안 춥나?
어, 추워.
<laughs> 너무 추워.
너무 추워. 호실이다. 여기 진짜 서울 추운 거랑 완전 달라.
응. 그러니까 바람이 부니까 확실히 너무 춥네.
어, 진짜.
아, 하얗다.
했나.
응. 우와, 나무가, <gasps> 저 나무 너무 크리스마스 트리 같아.
이거? 그치?
예쁘다. 그치?
응.
와, 새눈, 새눈. 오, 예쁘군. 예쁘다.
힘이 없는 그녀였다.
힘이 없가지고. 저 뭐지? 여기, 여기.
아, 아, 그러네.
새집, 새집.
맞네. 딱따구리 집잖아.
귀여워.
뭐야?
무슨 새집이야?
그러게. 한번 볼까?
사람이 지어준 건가?
글쎄.
예쁘다.
힘도 없고.
어? 트랭글이 계속 뭐라 뭐라 해. 응.
조용히.
<laughs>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와, 이 길 너무 예쁜데?
응?
어.
우와, 이 사이사이에 꼈어, 애들이.
어?
사이사이에 꼈어.
그치.
칫솔처럼.
<laughs>
아직 반도 안 왔어. 벌써부터 이렇게 촬영을 이런 걸 하기 시작하면 끝난다고.
그치. 씨, 왜 뭐라 해?
내가 좀.
싫어. 내가 갖고 갈 거야. 그래. <laughs> 어. 여기네, 도롱이.
와, 만항재까지면 꽤 멀다.
우리 어디까지 가더라?
여기 지도에도 안 보여.
응.
지금 이제 여기 타가지고 갱, 갱.
응. 응. 갱. 우리는, 우리는 넘어서 가?
한참 가야 돼. 부지런히 가야 돼.
와. 운탄고도.
가보자.
가자. 가보자. 눈이 점점 많이 온다.
어, 불안해. 너무 흔들려. 어, 어머머머머. 어떡해. 가자. 와.
어?
<laughs> 진짜 많이 와.
오, 우와.
오, 오.
와, 진짜 이렇게 될 줄 몰랐어.
진짜 이렇게 많이 올 줄.
그지? 아무것도 없을 줄 알았는데.
우와, 옆에 봐봐. 안개 껴가지고 너무 예뻐. 으악, 진짜.
무비. 무비.
<laughs> 아, 손 시려워.
뭔지 알지?
어. 아, 텐트 있다.
맞네.
하지 말라는데.
와, 야, 이거 뭐야, 이거?
와.
눈도 어떡할까?
앞이 안 보인다, 이제. 와.
와, 앞이 안 보인다.
앞이 안 보여. 이거, 이거 괜찮은 거 맞나? 아, 아, 너무 웃겨.
얼굴에 눈 다 맞았어. 눈썹 봐! 눈썹 봐.
하필 그거를 안 들고 왔어.
그러게. 바보, 멍텅구리.
아, 멍청구리. 아, 그치겠지?
근데 그칠 것 같진 않은데?
어떡해.
많이 온다고 했으니까 오늘 하루 종일 오지 않을까?
와,
뭐 어때?
맞아.
더운 것보다 낫지.
와, 고글. 가보, 가보.
고글 진짜 절실하다.
어,
야, 어떻게 눈이 이렇게 오지?
그러니까.
대박이다. 역시 강원도는 달라.
진짜 장난 아니다. 와, 대박.
와, 진짜 앞이 안 보이는데.
이거 볼 수가 없어.
결국 눈꽃 산행 됐네. 오! 파랗다.
저 나무 너무 예쁘지 않아?
파랗고 하얗다.
하얘가지고.
그러니까.
왜 이리 아련한데. <laughs>
아련하다고? 찍어줄까?
태영 씨네.
맞네.
태영. 도시락 들고
동왕 탄좌래.
가자.
가자.
<gasps> 저기 봐.
우와.
진짜.
와. 잠깐 눈 내렸는데, 그지?
그치?
하얗게 내려앉아가지고.
응. 어. 와. 오. 오. 너무 예쁘다, 이거는. 받아줄게. <laughs> 우와.
우와.
푹푹 빠져.
우와.
그러다가 푹 빠진 뒤.
어, 조심해.
<laughs>
다쳤다, 내가.
우와.
우와.
<laughs> 우와밖에 안 해. 이 나무도 너무 예쁘고, 이 나무 색깔이 너무 예뻐. 그치?
어. 어두운 초록색이야.
와.
이제 별로 안 춥다.
응.
아까보다.
그치.
아까 눈 보라칠 때 진짜 추웠는데.
맞아. 이거 진짜 맞나? 이거 괜찮나? 하면서 갔는데.
맞아.
앞에 가던 분들 아예 안 보여, 이제.
진짜? 되게 빠르시다.
어. 다들 걸음이 참 빨라. 그치?
<laughs> 네가 느리다고 생각 안 하나?
나 안 느려.
어.
<laughs> 다들 빠른 거야. 와, 저 나무 봐. 너무 뻥실뻥실하게 귀여워.
<laughs> 진짜.
<laughs> 퐁실퐁실. 길이 어떻게 이래. 미쳤어. 어머!
응?
햇빛이 나네?
마침 딱 햇빛이 나네.
<gasps> 와, 너무 예뻐. 어, 반딱반딱해.
진짜.
와, 하늘에서 빛 내려오는 것 봐. 하늘에서 빛 내려와. 진짜 반갑죠? 음, 차가워.
어?
음, 음.
많이 차가워?
근데 완전 맛있어.
맛있어?
음, 너무 맛있어. <laughs> 그치?
음. 음.
<laughs> 행복해졌어.
음.
<laughs> 음, 음, 음. 고사리 맛이 나네.
음?
고사리 맛이 나.
아, 진짜?
음, 음, 음.
고사리 들어갔나 보다. 음? 너무 맥힌다. 음, 아,
아, 그림자 봐. <laughs> 안녕. <laughs> 하늘이 파래졌어.
그렇다.
응. 예쁜데?
뜨끈하게 국밥 한 그릇 먹으면
오빠! 맛있겠다. 내리막이라고. 와. 댕강. <laughs> 댕강 잘려버렸어.
근데 여기 길에는 나무를 한번 잘랐네.
어디?
그 삐져나온 애들 나무. 예뻐.
오, 오, 이게 뭔데?
와.
위험해.
으아!
우와, 이게 뭐야?
아까도 원래 이거였지 않을까?
어?
아닌가? 아까 진짜 눈보라친 건가?
아니, 아까 진짜 눈보라였어. 이렇게 알록달록한 것도 예쁘네.
오,
가자.
가자. 어.
힘들어하는 그녀였다. 힘드나? 힘드나?
어?
<laughs>
<laughs>
가자.
안녕. 잘 가. 가자. 고. 아, 추워. 뭐 어때? 갈게.
어, 가자.
데이트하십시오.
야, 이씨, 이거 배경화면급인데?
와, 그러게. 안 찍고 있었다, 씨.
어?
<laughs> 안 찍고 있었어.
아이, 바보. 진짜.
<laughs> 안 찍고 있었어.
이거 보시죠? 이거 뭐요? 이거 뭐요?
또 시작이야, 또 시작. <laughs> 이거 뭐. 웃겨. <laughs> 오빠. 둘 다 엄청 빨개. <laughs> 창백해.
어, 모아의 주먹이.